안녕하세요, 챔창입니다. 지난 시간에 그 수육 먹방을 했잖아요. 만물상이라는 프로그램 있죠. 거기서 이 수육으로 이 무침을 해 먹더라고요. 와, 이거 술안주로는 이게 아, 기가 막힐 것 같다. 그래서 그래서 오늘 저의 캐릭터 보이시죠? 이 친구와 그리고 저를 먹고 살게 해준 이 귀여운 돼지 친구와 같이 한번 수육 무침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 해동된 거를 제가 지금 썰어서 바로 엄청 간단하게 겁나 편하게 만들 수 있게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
Here we go!
뜨거워, 어, 뜨거워. 아이, 어, 뜨거워. 야, 물 조심해야 돼. 와, 뜨거워. 조심해야 돼요, 조심. 말랑말랑 하겠죠, 이제. 아, 따가워. 아, 자르면 이 수육에 어, 욕 같다. <laughs> 야들야들한 수육의 자태가 나옵니다, 이제. 자르기만 하면 돼요. 그냥 뭐 칼로. 고기는 이 한 한 볼 정도에 들어갈 정도만 하면 돼요. 고기는 요 정도. 대파, 대파는 이 부추랑 같이 들어갈 거니까 모양이 비슷해야 좋아요. 채 그냥 반 썰어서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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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펴가지고 얇게. 손 조심해서. 아우, 손, 와, 손 조심해야 돼. 잘못 손가락 날아간다니까. 왜 잘 안 돼? 아씨, 칼질 잘 안 되네. 오늘, 오늘 컨디션 좀 별로 안 좋습니다. 감기 걸려가지고. 아이고. 왕, 왕, 왕그릇을 준비해요. 넣고 여기 있는 거, 와. <laughs> 부추 수육 무침이니까 부추도 싹. 양념장을 만들면 돼요. 양념장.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고춧가루를 두 스푼, 설탕 한 스푼, 간장, 간장 한 스푼만 넣어요. 한 스푼만. 한 스푼, 간장 한 스푼. 간은 바로 이 새우젓으로 할 겁니다. 새우젓을 한 두 스푼 정도만 섞어준 다음에 요런 양념의 비주얼이 나오죠. 이 양념장을, 와, 비닐 장갑이 필요하겠지. 좀 고소한 맛을 주게 참기름도 좀 넣어야 돼. 참기름도 많이 넣, 많이 넣으면 느끼하니까 조금만. 오, 뚜껑이 빠졌어. 뚜껑 안 빠지게 조금만 싹 해줍니다. 그러면 안 됩니다. 조심하셔야 돼요. 비벼주면 돼요. 보이시죠? 접시 준비. 음식을 담을 때는 소복하게 플레이팅하는 게 좋아요. 오, 부추가 너무 많다. 통깨 싹. 세방황칠 수육으로 만드는 부추무침이 완성되었습니다. 짠. 한번 먹어보죠. 싹 싸가지고 이것을 한 입에.
음, 아, 좀 짜다. 새우젓을 한 두 스푼 정도만. 새우젓은 한 스푼이면 될 것 같아요. 많이 먹어서 짠가? 여러분, 새우젓을 꼭 한 스푼만 넣으셔야 돼요. 수육은 푹 삶으면서 기름이 쫙 빠지거든요. 그러면서 다이어트에도 좋은 식품입니다. 아, 짜서 그만 먹어야겠다. <laughs> 수육 부추무침을 만들어 보았는데요. 새우젓을 좀 줄여서 넣으면 좀 맛있을 것 같아요. 간단한 술안주죠. 준비해가지고 아버지한테, 아, 아버지 한잔 하시죠. 나도 그래야 되는데. 여러분, 세방황칠 수육도 꼭 사랑해 주시고요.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간 나시면요. 감사합니다.